캡처할 거면 여기 저 없을 때 따주세요.
아, 제발 이어폰 안 쓰고 보고 싶다고요, 프리하게. <laughs> 왜요? 창피해요? <laughs> 누가 볼까? <laughs> 창피하구나. <laughs> 이게 여러분 임파선 마사지 있잖아요. 자고를 하면은 손가락 이렇게 딱 해갖고 여기 임파선을 이렇게 눌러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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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파선을 다 이렇게 피지가 잘 분비돼가서 뭔가 피로감이 좀 덜해요. 여기를 딱 눌러요. 그리고 또 손가락 이렇게 해봐요. 여기랑 여기 딱 닿는 부분 여기를 이렇게 꾹 눌러요. 이렇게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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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요. 쭉 이렇게 쭉 올려요. 너무 시원해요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하세요. 이렇게 해서 날개뼈 여기를 꾹 눌러요. 이렇게 이렇게. 너무 시원해요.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이렇게 꾹 눌러요.
아프다.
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봐요. <laughs> 지금 이게 뭔지 알아요?
이거요?
여기까지 오기 위한 전조 작업인 거예요, 이게.
아, 이 짓을 하고 싶어서.
<laughs> 그리고 진짜 시원한 거 하나 가르쳐줄게요. 손가락 이렇게 손 이렇게 해봐요. 사타구니. <laughs> 아니 리얼 진짜 내가 여러분 다리가 좀 붓거나 무겁거나 이러잖아요. 피로감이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진짜 손 탁 이렇게 해봐요. 이렇게 이 상태에서 정말 농담 아니라 딱 사타구니 있잖아. 이렇게 여기 사타구니 이 홍합 사이에 여기에 꽉 눌러요. 진짜 꽉. 그러다가 하나 둘 셋 탁 놓으면 피가 쫙 내려가요.
오. 오늘따라 왜 저러지?
진짜 마사지 샵 같은데 잘하는 데 가잖아요. 타임 마사지 가잖아. 이런 게 있다니까 진짜. 리얼. 와, 지금 해봐. 내 말 듣고.
아, 이게 Y존 마사지예요? 오, 또 전문 용어가 있네.